홍석천의 one pick 후계자입니다. 우리 김똘똘 씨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아유, 예.
네, 안녕하세요. 30만 너튜버이자 홍석천의 보석함 보조 MC로 활약하고 있는 <laughs> 요즘 대세 게이 예, 김똘똘입니다.
그래요.
반갑습니다.
아.
홍석천의 독과점을 끊을 만한 그런 대항마잖아요.
예.
예.
아니, 오늘 출연으로 좀 홍석천 씨가 견제를 하셨다던데.
다들 이렇게 견제를 받았네.
네, 제가 이제 처음 나오는 거잖아요.
홍석천의 견제.
그래서 떨리는 거예요. 어쨌든 이게 안방극장이니까. 그래서 조언을 구하고자 형 저 MBC 라디오스타 나가야 되는데 가서 어떻게 해야 될까? 너무 떨려요 이러니까 개의치 말아요. 이러는 거예요.
어머, 센스!
네, 개의치 말아요.
개의치 말아요.
네. 평소 하던 대로 하세요 이러는 거예요. 저는 이제 처음이라서 이제 진짜 조언을 구하고 싶었는데 형은 그냥 하던 대로 해라 라고 해서 살짝 실용적인 조언을 안 주시지 않았나 싶더라고요.
어떤 조언을 받았어도 여에스더 선생님한테 이렇게 첫 오프닝이 가면은 그게 무너집니다.
누구도 예상할 수 없어요. 누구도.
그러니까 석천이가 그냥 하라고 그런 거야. 아유.
변수가 많다.
근데 이게 어쨌든 브레인 특집이라고 해서 나왔죠. 근데 나오는 분들 제가 살짝 뒷조사를 해봤어요.
네.
에스더 누나 서울대, 동진형 서울대, 소연 누나 서울대, 저 성균관대.
맞아, 맞아.
그러니까 S 같은 S인데 대문자 S들 사이에 저만 소문자인 거예요.
S.
나 이거 나와도 되나? 이런 생각도 들고 살짝 주눅 들긴 하는데 아무튼 아까 누나들이 되게 잘 챙겨주셔가지고 오늘 재밌게 촬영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유, 훌륭하지.
예.
합이 좋을 것 같아.
예.
왜 조세호 씨로 활동 중이시라는 얘기를?
네, 유재석 옆에 조세호가 있다면 홍석천 옆에 김똘똘로 지금 활동하고 있는데 일단 석천이 형이랑 저랑은 예전부터 알고 있긴 했어요. 이태원 이제 클럽이나 이런 데를 가면은 항상 계시니까 이제 인사하고 오랫동안 알고 지냈는데 하루는 형이 너 요즘에 그 너튜브에서 지금 채널 하고 있는 거 알지? 한번 나와볼래? 라고 해서 누구 나오는데요? 라고 하니까 배우 정건주 님이 나온다고 하더라고요.
보석함.
네.
응.
그래서 제가 그 얘기 듣자마자 헉! 미쳤다. 저 무조건 나갈게요, 형. 이러고 이제 나갔어요. 근데 딱 등장하자마자 <laughs> 너무 제 스타일인 거예요. 키가 너무 크고, 예, 얼굴이 막 조그맣고 너무 귀엽게 생겼는데 몸은 막 화나 있고 이러니까 제 이상형인 거예요.
아, 건주 씨가? 건주 씨가,
그래서 막 저도 모르게 막 개성이 나오더라고요. 막 어! 막 이러면서.
우리 저기 석천 씨하고 둘은 이상형이 좀 비슷해? 겹쳐?
겹치시는 것 같던데?
예, 좀 겹쳐서 좀 그 갈등 같은 게 있다는.
아, 그래?
그러니까 제가 이제 이태원이나 이런 뭐 저희끼리 모이는 그런 클럽이나 술집을 가면 저도 마음에 드는 사람이 있잖아요. 인별을 이제 받아서 팔로잉을 하면은 그 함께하는 친구에 꼭 석천이 형이 있는 거예요.
겹치네.
예.
겹쳐.
이미 있는 거네, 이미.
예. 그래서 저희가 함께 아는 친구가 지금 한 350명 정도가 되는데, 네, 석천이 형이 지금 팔로잉을 하고 있는 숫자만 해도 이제 6천 명이 됐는데, 그래서 이제 홍석천의 보석함이 그 벤 다이어그램에서 A 집합이라고 하면은 제 보석함이 B 집합 그 안에 들어가 있는 거죠.
아이고야. 스케일이 다르네.
네.
아니 근데 저기 서로 이렇게 좀 남자친구 생기면 친한 사람들이니까 형, 내 남자친구 이렇게 좀 소개도 시켜주고 그래? 석천 씨도 그러고?
초반에는 그래도 이렇게 인사를 시켜줬는데 나중에 안 시켜줘요.
무슨 얘기인지 알겠다.
견제, 경계.
아, 그래.
신경 쓰이는구나.
혹시 언제 팔로우 할지 모르니까 제가 일부러 안 보여주고 이제 잠깐 저 친구 만나러 갔다 올게요 이러고 이제 빠져가지고 이제 따로 있고.
그래.
네.
근데 석천이 형이 어쨌든 20년 전에 커밍아웃을 했고 저는 8년 전에 커밍아웃을 했잖아요. 근데 이쯤 되면 사실 이제 좀 뉴 게이 제너레이션으로 좀 한번 세대 교체가 이루어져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들고 한데 석천이 형은 그 왕관과 요술봉을 저한테 물려줄 생각이 아직 없는 것
그럼 후배자들이 나와야지.
아, 왕관과 요술봉이.
같더라고요. 네, 너무 꽉 잡고 계셔가지고 안 놓더라고요.
아니, 언제까지 지금 돌아가신 그 엘리자베스 2세처럼 자기가 그렇게 독점하려고 하나. 여기 찰스도 있고 하는데 넘겨줘야지.
네. 자기가 지고 있어도.
아이, 그럼.
그래서 제가 요즘 느끼는 거는 아, 어차피 퀸이 되지 못할 바에 그냥 princess나 하자. 그냥 열심히 요즘에 수업을 듣고 있습니다.
자, 너튜브판 주름 잡고 있는 자칭 탑게이 우리 김똘똘 씨가 학창 시절에는 외고 4대 천왕으로 주름 좀 잡으셨다고요.
아, 인물이 좋잖아, 똘똘이가.
정말 얘기를 하고 싶지 않았는데 이런 자랑이라도 해야 될 것 같아요.
네.
아니, 해주세요.
여기에서는.
양껏 해주세요.
예. 그러니까 제가 과천 외고를 다녔고 과천 여고가 저희 학교랑 기역자로 붙어 있었어요. 그러니까 학교 재단이 같았거든요. 그래서 그 매점 이런 걸 같이 썼는데 그러니까 쉬는 시간 때마다 외고생들이랑 여고생들이 이 매점에 모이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그럴 때마다 저는 이제 신경이 쓰이잖아요. 어쨌든 이제 다 저를 구경을 하니까. 그래서 이제 저희가 이제 명찰도 이렇게 있고 몇 학년에 누가 뭐 괜찮게 생겼더라 이런 거를 여고생들끼리 순위를 매겨서 막 SNS 싸이월드 시절이니까 SNS에 이렇게 막 예, 이렇게 막 게시를 하고 이런 식으로 했던.
아, 똘똘이가 거기 들어가 있던 거야. 똘똘이 관심사 거기가 아닌데도 불구하고.
그쵸, 그쵸.
그러니까 허송세월 보내는 거지.
그러네.
아, 그분들이
똘똘아, 그거 참 진짜 그 묘하겠다, 기분.
그러니까 이슈. 우와.
네.
진짜 잘생겼다.
아, 똘똘, 이것도 똘똘이야?
예, 저였습니다.
와, 근데 진짜 유명하지 않을 수가 없다.
이거 왜 여기만 이렇게 흑백이야?
저 때는 이제 좀 흑백 이런 게 좀 약간 유행을 하기도
아, 그래?
유행처럼? 아, 맞아.
했었고 싸이월드에 좀 이렇게 필터, 예, 얼장시대 그런
그럴 때 있어. 필터 끼는 것처럼. 그치, 그치.
아, 여기 약간 저기 김완선 씨 같은 느낌이 나네.
시대라고.
그지?
예.
오, 아, 이거 인물이 좋아, 똘똘이가.
자연미남이네, 자연미남.
근데 그때 이제 우리 김똘똘 씨에게 관심을 보였던 여학생들은 지금 이제 너튜브나 TV 보면서 얼마나 헛헛하겠어요. <laughs> 그러니까.
예.
제가 <laughs> 미리 좀 얘기하지,
속았다면서. 예.
괜히 서운하지.
나한테만.
괜히 서운해.
괜히.
여학생들한테 번호 준 적 한 번도 없어요?
번호는 안 줬어요. 그 싸이월드를 줬어요. 근데 이게 어쨌든 이 4대 천왕이라는 이 단어가 좀 뭔가 좀 오글거리잖아요. 이게 그래도 외고인데 차라리 뭐 꽃보다 남자처럼 F4, 뭐 플라워 4 이런 식이었으면 좀 어디 가서 자랑도 할 텐데 이게 그 4대 천왕 그 단어가 좀 약간
아. 4대 천왕.
외고의 빅뱅 탑으로 불렸어요?
네, 그때 약간 그 사진이 찍히는 각도에 따라서 약간 빅뱅 탑,
느낌이 비슷하다.
그래,
뭐 비스트 윤두준
이목구비가.
아, 윤도준.
요 정도?
아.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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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네, 뭐 살짝 그 정도?
있어, 있어.
네.
그러네.
초등학교 때부터 이 악물고 공부를 하셨어요?
네. 저 같은 경우에 이제 초등학교 4학년 때 저의 이런 정체성, 지향성을 저는 일찍 알았거든요. 그래서 그때부터 이렇게 되면은 내가 <laughs> 홍석천 소리를 또 들으면서 힘든 삶을 살지 않을까라는 생각에 그때부터 공부를
아, 그전에도 이제 약간 그 몸짓 때문에 홍석천 소리를 들었는데.
네, 이미 듣고 있던 상황인데 그때 바로 알았던 거죠.
근데 되게 조숙한 거야.
그러니까 그 나이 때.
그러니까.
그래서 그때부터 진짜 열심히 공부해서 뭐 언제 불의를 저지를지 모르니까 지금 미리 효도를 좀 해놓자.
똘똘이가 효자네.
와, 쉽지 않은데.
어.
그래서 중학교 때 반배치고사 저도 이제 1등 해서 중학교 들어가고 그때부터 열심히 공부했는데 저희 부모님은 그 컴퓨터공학 쪽이셨어요, 두 분 다. 그래서 이제 그때 한창 많은 분들이 이제 컴퓨터 사용하고 했던 때여서 컴퓨터 자격증을 좀 많이 땄거든요. 초등학교, 중학교 때 자격증을 11개를 따서.
초중고 때.
네.
오.
그래서 그때 이제 그런 스펙들로 제가 대학교도 성균관대 전자전기 컴퓨터공학 계열로 들어가서 이제 부모님이 삼성전자 들어가는 걸 너무 원하셔가지고 이제 그렇게 제가 진학을 한 건데.
아하. 어.
그럼 원래 되고 싶었던 직업은 따로 있었어요?
저는 사실 외국어를 되게 좋아해서 이제 외교관이 너무 되고 싶은 거예요. 네. 제 성격이랑도 좀 맞는 것 같고, 네.
잘 맞을 것 같아, 진짜.
돌아다니면서 친구들 막 만나고 이런 걸 좋아하니까.
그래요. 진짜.
언제 처음 커밍아웃을 하게 됐어요?
처음 커밍아웃 한 거는 제 자의적으로 했던 건 아니었고 이게 그 아우팅이라고 하죠.
아우팅이라고 그러죠. 예.
그래서 고등학교 1학년 때인데 그때 이제 싸이월드 열심히 하던 시절이었잖아요. 저랑 같은 반에 제일 친했던 여자애가 갑자기 저한테 어떤 문자 메시지를 보여주는 거예요. 근데 문자 메시지로 이렇게 1004라는 번호로 이렇게 바꿔가지고 네, 그 발신자 표시를 바꿀 수 있었잖아요.
그 옛날에 그렇게 됐었어. 어.
누가 과천외고 몇 학년 몇 반 누구누구는 동성애자고 뭐 더럽다 뭐하다 이런 온갖 욕들을 섞어가지고 제 친구한테 그걸 보낸 거예요.
어. 어. 어.
또 친구가 그걸 저한테 보여줬어요.
어. 또 돌아 이게 뭐야? 이렇게 되면서.
네.
어.
얼마나 놀랐을까.
너 게이였어? 이렇게 물어봐서 맞다.
어.
이러니까 그 친구가 근데 그게 지금 중요한 건 아니고 어쨌든 너가 이 사람을 잡아야 된다.
어, 좋은 친구네.
그래서 저한테 조력을 해주는 거예요.
어.
그래서 이거를 누군지 잡아야 되잖아요. 그 사람이 누군지를 결국엔 저는 알아냈어요. 근데 알고 보니까 이게 그 사람이 다른 학교 저보다 2살 많았던 고3인데 처음 보는 그런 사람이었던 거예요. 그러니까 저랑 같은 동족이었는데 네, 그러니까 그 사람 말로는 제가 어떤 친구들이랑 친하게 지내는 게 너무 부러워서 그랬다.
성향. 어. 아, 질투 심해.
네. 막 공부도 잘하고 막 친구도 많고 이러니까 그냥 부러워서 그랬다고 하니까 저도 딱히 막 복수를 하고 싶은 마음도 사라지고
어. 아하. 그럼
근데 그 나이에 그런
그런.
그 이후로 이제 물어보면 어, 맞아.
생각 힘든데.
이렇게 얘기하고 그랬던 거야?
친한 친구들한테는 일부러 얘기를 했어요. 왜냐면 내가 그런 일을 당했을 때 또 이제 친구처럼 도와줄 수 있으니까.
어.
내 편들한테는 제가 사실대로 얘기를 했고 다른 분들한테는 비밀로 숨기고 있었지만
그러다가 이제 부모님한테 최종적으로 얘기한 거는 언제?
그게 2018년 가을이었는데
그거 되게 늦게네.
얼마 안 됐네요.
예, 진짜 저는 사실 그러니까 너튜브를 제가 좀 오래 했잖아요. 근데 2018년 가을에 이제 구독자 10,000명이 돼서 구독자 10,000명 기념으로 라이브 방송을 했었어요. 근데 그때 또 비슷한 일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막 모르는 분들이 들어와서 익명으로 게이예요? 좀 게이 같은데? 그래서 이게 뭔가 또 그때 그 기억이 남고 그때 그 트라우마가 생각이 나서 안 되겠다. 그냥 여기서 내가 당당하게 밝혀버려야겠다. 그래서 맞는데 뭐 문제되는 거 있냐. 그냥 아예 대공개적으로 커밍아웃을 했거든요. 너튜브를 통해서. 다음 날에 <laughs> 부모님한테 전화가 막 빗발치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부모님한테 얘기를 안 하고 여기로 선공개를 하니까 이 수순이 잘못됐던 거죠.
그치, 그치.
그러니까 이제 부모님은 너튜브를 통해서 들었으니까 저한테 굉장히 좀 실망감이 컸나 봐요. 왜냐면 부모님이 여태까지 항상 설계한 대로 저는 다 따라왔었고 항상 효도를 하고 효자였고 사고조차 안 쳤는데 그 사건 하나로 제가 대역죄인이 돼가지고 이 부모님한테 이거를 뭔가 해명을 해야 된다는 것 자체가 너무 막 제 스스로가 되게 비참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부모님이랑 연락을 두절을 하고 살았었어요. 네, 한동안. 그래서 최근에 비교적 최근에 다시 연락이 돼서 지금은 엄청 화목해졌는데 그 사이에 사실 좀 시간이 필요했던 것 같아요. 그리고 부모님이 딱 그런 얘기를 했어요. 오랜만에 만나서 아버지랑 이제 술 마시면서 이제 취중 진담을 하는데 너가 커밍아웃을 하고 굉장히 주눅 들어가지고 막 피폐한 삶을 살고 있을까 봐 굉장히 걱정을 했다. 근데 네가 지금 옛날보다 훨씬 밝아지고 네가 너무 행복하게 사는 것 같아서 보기 좋다고.
안심하셨겠다.
남들한테 피해주지 말고 대신에 눈치 볼 것도 없다. 그냥 항상 승리하고 살아라.
지금 최고의 조력자가 되셨네.
네. 그래서 아버지가 이제 딱 만나면 같이 술 마시고 막 2차, 3차까지 가고 저희도 노래방 되게 좋아하거든요. 저희 집도. 차라리 커밍아웃 하기 잘했다.
그럼 자랑스러워하시겠지.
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